우리 모든 성도들은 용서받은 죄인들입니다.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죄인들, forgiven sinners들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주님 안에서 주님의 자녀로서 너무나 복된 삶을 살고 있지만 우리 모두 한때는 주님께 불순종하고 주님께 대적하였던 죄인들임을 잊지 않는 것이 우리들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이야기한 것처럼 크리스찬들은 forgiven and forgetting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용서받고서 그저 자신의 지나온 과오들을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자칫하면은 우리 모두는 구원파 이단들처럼 교만하고 또 비도덕적인 종교인이 되기가 쉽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끊임없이 자신의 죄인됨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회가 있을 때마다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과거에 저질렀던 죄들을 서슴없이 간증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처럼 이미 많은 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전해왔고 또 많은 교회들을 세워왔던 사람은 이제 이쯤이면은 그동안 자기가 해왔던 선한 일들, 자신이 주님 안에서 누렸던 영광들 자랑하고 스스로를 내세울 얘기를 더 많이 할 법도 한데, 사도 바울은 여전히 자신이 끔찍한 죄인으로서 용서받은 자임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사도 바울의 회심 이야기가 나오는 게 벌써 오늘 본문으로 세 번째입니다. 구 장에서 처음 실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그 영광을 맞닥뜨리는 이야기가 나왔고요. 또 이십이 장에서 모든 선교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가 소요에 휘말렸을 때 모든 유대인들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면서 똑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지난 이 년 동안 미결수의 신분으로 옥에 갇혀 있다가 새로 부임한 베스도 총독의 주선으로 아그립바 왕 앞에 섰을 때 또 다시 한번 자신의 이야기를 이렇게 꺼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그립바 왕은 헤롯 아그립바 이 세인데요. 예수님 태어날 당시에 왕이었던 그 헤롯 대왕 그 가문의 마지막 왕입니다. 이 헤롯 가문 사람들은 본래 에돔 족속 출신이기 때문에 정통 유대인들은 아니죠. 하지만 당시 로마 황제들에게 잘 보여가지고 잘 로비해가지고 유대인의 왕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유대인 아내와 결혼도 하고 그 성전도 아주 크게 보수하고 증축하면서 이 헤롯 가문이 총 한 백삼십여 년 동안에 유대 사람들을 다스려왔습니다. 이 가문에서 계속 유대인들의 왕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유대인들의 종교와 역사에 대해서 꽤 잘 아는 사람이죠.
그래서 삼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본격적인 변론을 하기에 앞서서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라고 서두를 꺼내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구 절 말씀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는 증언을 하는데, 예전에 기록되었던 구 장이나 이십이 장에 기록되었던 간증보다 더 한층 자세하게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전에 써있지 않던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는 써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난 이 년 긴 시간 동안 미결수의 신분으로 격리된 생활을 하는 가운데 이 사도 바울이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오고 있었는지 어느 정도 짐작이 가는 부분입니다. 그는 과거 자신의 죄와 허물을 늘 잊지 않고 주님 앞에 아뢰고 있었을 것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자신이 하나님 앞에 저지른 죄악의 의미들을 깊이 있게 곱씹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 십 절 말씀 보면은 사도 바울은 자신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대제사장들에게 고난을 받아서 많은 성도들을 옥에 가두었다. 또 스데반 집사를 비롯한 순교자들을 사형시킬 때 자기가 찬성 투표를 하였다. 이런 일들을 고백을 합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도 이해가 가죠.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는 스데반 집사 죽이자고 함께 거리낌 없이 찬성 투표를 던졌지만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까 그 스데반 집사가 돌 맞아 죽기 전에 했던 모든 간증들, 그 모습들이, 그 말들이 한마디 한마디가 나중에 두고두고 생각나면서 새롭게 떠오르고 영혼의 깊은 아픔이 되어 있었겠죠. 그리고 십일 절에서는 이전에 말하지 않았던 고백을 하는데 덧붙이고 있습니다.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였다라고 합니다. 회당마다 찾아다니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는 이들 찾아내서 퍼니시하였다, 그들에게 벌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Blasphemy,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였다라는 겁니다. 마치 우리나라에서도 조선시대 말기나 공산당 치하에서 그랬던 것처럼 믿는 성도들 붙잡아다가 사람들 앞에 꿇어 앉혀놓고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그냥 십자가에서 사형당한 일개의 잡범일 뿐이라고 사람들 앞에서 강제로 고백하게 했겠죠. 아니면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표식을 짓밟고 지나가게 했겠죠. 그런 일들을 자기가 강제로 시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도 이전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던 새로운 예수님의 말씀이 나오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빛 가운데서 나타나셔서 히브리 말로 말씀하셨다라고 증언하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야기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다라는 이 표현은 성경뿐만 아니라 그 당시 오래된 고대 로마 문헌에 여러 번 등장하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 친숙한 표현이었던 것이죠. 영어식 표현을 하면은 banging your head against the wall, 네가 벽에 스스로를 머리를 찢는 것 같은 일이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헛된 노력이라는 이야기죠. 그 당시 사람들은 이 표현을 언제 썼냐면은 신들이 정해놓은 운명에 대해서 인간이 발버둥을 칠 때 이 표현을 썼다고 합니다. 멍에를 맨 소가 채찍으로 자신을 몰고 가는 주인에 대해서 반항하면서 뒷발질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다고 그 멍에가 벗어질 리도 없는데, 자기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가게 될 리도 없는데, 오히려 주인의 채찍질이 더 거세질 뿐일 텐데, 이 멍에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이 그냥 그렇게 뒷발질을 하면서 반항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했던 일이 바로 그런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하나님의 의지에 반하는 일을 자기가 했었구나. 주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셨다고 합니다. 자기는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인 줄 알았지만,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열심을 내고 굳은 신념을 가지고서 저 사람들이 틀렸고 내가 옳아 라고 주장하면서 그 많은 일들을 해왔지만, 하나님의 뜻은 정반대 방향을 향하고 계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야 그 일을 깨달은 거죠. 아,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었구나. 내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있었구나. 그것을 나중에서야 깨닫게 된 겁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며 하나님의 원수로, 하나님의 대적자로 살았던 시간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어렸을 때부터 모태신앙으로 자라온 이라고 해도 하나님을 알기 전에 청소년기 때, 청년기 때 모든 인간은 복음의 말씀을 듣고 성령을 영접하기 이전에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살아갑니다.
저도 여덟 살 즈음에 처음 교회를 나가보았고 또 한참 있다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꽤 정기적으로 교회를 출석하기 시작했지만 대학 때 철학을 전공하면서 다시 하나님을 멀리 떠나기 시작했었습니다. 스님 법문 들으러 절을 찾아다니기도 하고 대순진리회 같은 곳 찾아가서 조상신들 모시는 제사를 지내기도 하고 인도 수피스트들 명상에 깊이 빠져서 오랜 시간 수련하기도 하고 반기독교적 철학가들의 이론에 깊이 빠져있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보다 세상의 방탕한 풍조에 휩쓸려서 쾌락을 쫓고 온갖 부끄러운 짓들로 몸과 마음을 더럽혔던 그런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까 당연히 마음은 금방 폭력적인 죄악들, 또 미움과 자기 혐오와 절망에 깊이 물들게 되었고 늘 세상 모든 사람들에 대한 이유 없는 미움들을 가지고 그런 증오 속에서 죽음만을 동경하며 살았던 시간들이 꽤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찾아주지 않으셨더라면 저는 벌써 죽었을 목숨이었을 겁니다. 어떤 식으로든 그 삶을 계속 이어나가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람들 앞에서 의인인 척 무엇을 가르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명령할 수 있는 아무런 자격이 없는 부끄러운 죄인일 뿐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려고 엎드려질 때마다, 예배 시간에 말씀 전하기 전마다 늘 새삼스럽고 늘 부끄럽고 민망하고 또 감사합니다. 어떻게 저 같은 죄인을 이렇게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역에 동참시켜 주시는지 늘 신비롭고 주님의 은혜가 늘 놀라울 뿐입니다. 예전에 어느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십자가 아래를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부끄러운 죄악을 다 쏟아놓으면서 눈물 콧물 흘리면서 회개했던 그 십자가 아래 그 자리를 우린 일평생 떠나지 말아야 된다. 마음이 교만해지려 할 때마다, 또 누군가가 미워지려 할 때마다, 또 철저히 무너진 줄 알았던 내 알량한 자존심이 다시 올라오려고 할 때마다 그 십자가 아래로 늘 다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역설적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가장 낮아져 있는 순간이 가장 강한 순간입니다. 십자가 앞에 이미 엎드러져 있는 성도는 사탄 마귀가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자복하고 엎드러져 있는데 무슨 수로 넘어뜨립니까?
하나님 앞에나 사람들 앞에나 자신의 죄와 허물을 숨기지 않고 드러냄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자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한낱 용서받은 죄인들일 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